안녕하세요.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장입니다. 이제 몰타의 어, 상황이 좀 더 호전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몰타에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도 몰타에 연수를 가시는 분들 중에 혜택을 좀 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겼고요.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가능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항공료가 가격이 좀 비싸죠. 그 항목에 있어서 저희가 어, 최대 천 유로까지, 팔백 유로에서 천 유로 정도 범위 내에서 어, 학생들에게 항공료를 구매할 때, 아, 항공, 항공권을 구매할 때 그 장학금 형태로 그 금액 정도를 지원할까 합니다. 그래서 선착순 열 명만 하겠습니다. 몰타 어학연수 이십사 주 등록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항공료 지원이 팔백 유로부터 천 유로까지, 맥시멈 천 유로입니다. 어, 저희가 받게 되는 커미션의 베이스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범위를 벗어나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수는 없는 상황이고, 이십사 주면 장기니까 장기를 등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항공권 구매하실 때 팔백 유로에서 천 유로 정도의 범위 내에서, 어, 여러분들에게 지원할 예정이니 선착순 열 명 가능한 한 그 혜택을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오늘은 몰타의 파격적인 스페셜 항공권 일정 부분 지원에 대한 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관심 있는 분은 드림진 코리아 공이오오삼 육구오사, 공일공 팔구사삼 오팔오공으로 연락 주시면 희망하는 학교와 그 범위에 대한 내용을 안내드리고 등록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